안녕하십니까. 진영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진영 어, 시내 중에 구도시 위주로 아파트 단지를 소개해 드리겠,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시의 아파트의 가격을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 세대수가 삼백 이상, 그렇게 삼백 세대 가까운 세대부터 중점적으로 발표해 드리, 어, 보고, 어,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성 아파트, 자, 거성 아파트 보겠습니다. 어, 스물두 평짜리가 한 칠천백오십만 원 선에서 움직이고, 스물아홉 평짜리가 일억 삼백, 많이 가격이 올라갔네요. 그리고 서른두 평짜리 칠천구백인데 이게 좀 잘못됐네요. 왜 그러냐면은 스물아홉 평이 일억 삼백인데 보시면은 서른 평, 서른두 평짜리가 칠천구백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지시세는 일억 한 오백 정도 한다 보여야 안 되겠습니다. 그죠? 그 정도 시세 일억 한 오백 정도 하네요. 칠천구백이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삼성타워를 이제 두 번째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삼성타워도 괜찮은 아파트지요. 여기 스물네 평짜리가 육천육백, 한 칠천만 원 가까이 가네요. 그지요? 여기 보시면은 칠천육백 가까이 가지요. 그 다음에 제일 인기 많은 서른두 평짜리 일억 이천만 원까지 올라갔네요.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됐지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팔천만 원 됐는데 지금은 지금 일억 이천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서른두 평짜리 치고 진영에 저 신도시에 비교하면 굉장히 싼 게입니다. 그러고 나머지 여기는 통과하겠습니다. 대건빌라, 아니, 빙그레 아파트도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스물두 평짜리가 육천사백 정도 많이 올라갔네요. 서른한 평짜리가 육천팔백, 이거는 좀 시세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서른 평짜리 육천오백, 이것도 지시세가 아닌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구천육백만 원 있지요. 구천육백오십만 원짜리 여기 지시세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구천칠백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저 그 정도면 육천팔백짜리는 조금은 조금은 시세가 좀 이상한, 이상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복 아파트로 가야 되죠. 장복 아파트 스물한 평짜리 칠천구백, 칠천구백만 원, 칠천구백만 원. 이거는 별 변동사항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움직이고, 처음에 여기, 여기도 한 오천만 원 정도에서 출발했지요. 언제냐 하면 이천이십 년도. 이렇게 제가 부동산 중을 장악하기 전에 한 오천만 원에서 움직였습니다. 거기 지금 칠천구백까지 가버렸습니다. 스물한 평짜리가. 그 다음에 장복 이 차. 장복 이 차 같은 경우 스물일곱 평짜리가 팔천칠백, 그리고 서른 평짜리 제일 인기 많은 게 일억 삼천. 그렇게네. 서른 평짜리가 적어도 일억 이상 간다는 말입니다. 이제는 진영도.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는 원창 시인의 마을로 내려가야 되죠. 원창 시인의 마을 스물, 어, 스물두 평짜리가 일억만 원, 일억, 일억, 일억 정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서른두 평짜리 일억 오천만 원. 여기는 금병공원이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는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하나가 빠졌네요. 여기 보시면은 팔레스타운을 안 하고 할 뻔했네요. 큰일 날 뻔했네요. 서른세, 서른세 평짜리가 구천오백만 원. 그 다음에 서른두 평짜리가 일억 삼천오백만 원. 그렇게는 이제 일억 삼천칠백만 원. 그치요? 스물여덟 평짜리가 일억 삼천칠백만 원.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진영의 서른 평짜리 구축 아파트는 일억 이상 간다 봐야 됩니다. 이제는. 그 정도로 가격이 올라가 버렸네요. 그동안에 헤맸던 건 사실이거든요. 제가 창업하기 전에는 보십시오. 이게 여기 보시면은 팔천칠백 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일억 삼천칠백까지 가버렸습니다. 왜? 떠들면 올라갑니다. 떠들면 올라갑니다. 가격이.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여기에 있는 저 수원 하이랜드라 이쪽은 다 요 저 삼성 아파트 기준으로 어, 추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팔레스타운이 기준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 삼성 아파트가 기준 역할을 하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억 삼천오백이거든요. 다 삼, 지금은 대장 아파트는 구축 아파트는 팔레스타운입니다. 이제 장복 아파트 아닙니다. 장복 아파트는 장복 아파트는 학세권이라서 메리트가 있는데 그동안에 대장 역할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팔레스타운입니다. 왜 팔레스타운이 지금 대장 역할을 하느냐? 여기 보시면은 더원 상용 서비스 주차, 주차시설이 있지요. 그리고 진영 스포츠센터에서 건립되고 있지 않습니까? 운동장에다가. 그리고 장, 장동 수변공원 있고, 그리고 레일파크 공원 있고. 그렇게네 지금은 환경가치가 굉장히 좋아졌단 말입니다. 그리고 협성, 협성 팔레스타운이 왜 좋으냐 하면은 김해 저, 저 마산창원 진출입로 입근에 있거든요. 팔레스타운하고 그성, 그성 아파트 이것도 좀, 조금은 저평가 되었습니다. 그, 그동안에는. 그런데 지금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칠천만 원까지 가버렸습니다. 옛날에 육천만 원, 뭐 오천만 원, 사천만 원짜리 있는데 이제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다 칠천만 원 이상입니다. 어느 정도 수리된 거는. 그리고 수리 안 된 거는 여기 보시면은 육천삼백 있죠. 그건 수리 안 된 거. 그렇게 가격이 많이 올라가 버렸습니다. 진영도. 그 진영에는 이렇게 칠천만 원에서 오억까지, 칠천에서 오억까지, 오억까지 입맛대로 맞춰드릴 수가 있는 지역이 진영입니다. 그리고 아파트 가격도 형편에 따라 사람의 상황에 따라 다 맞춰드릴 수가 있습니다. 평대도 스물두 평부터 서른 평까지 입맛대로. 구축 아파트도 서른 평까지 있거든요.
제일 인기가 많은 지역은 여기 팔레스타운이 지금은 구축 아파트 대장입니다. 그 다음에 거성 아파트도 굉장히 많이 찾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는 세대가 삼백 세대, 삼백 세대 되기 때문에 찾는 사람이 많단 말입니다. 그만큼, 어, 회전율이 좋단 말입니다. 그리고 장복 아파트도 그러면 회전율이 떨어지느냐? 그게 아니거든요. 해, 장복 아파트도 굉장히 회전율이 좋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장, 장복 아파트도 찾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학교가 가까이 있지 않습니까? 초, 중, 고 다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관 두 개, 공원 두 개, 떼빵이지요. 떼끼리지요. 떼끼리. 이런 아파트를 떼끼리라고 합니다. 장복 일, 이 차 떼끼리 아파트. 팔레스타인 가격 평당 지금 가격 보시면 안다입니까? 일억, 일억 이억 원, 이억 원입니다. 이억 원. 그리 비하면은 장목 일 차 같은 경우는 큰 평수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서른 평대가 일억 삼천이란 말입니다. 정말 기똥차게 착하지 않습니까? 그지요? 그 정도로 싼 것도 진영에는 있다. 비싼 것만 있는 게 아니다. 이상 레일파크 부동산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세 방송은 구축 아파트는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